운동장에서 야구하는 모습을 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맨 운동장이었는데, 그렇죠? 같이 인조잔디가 깔려 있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감회가 새로우시죠?
그렇죠. 예, 예. 예, 아주 부럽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아까 여섯 번째 게임까지 얘기하셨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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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 승 이 무 이 패까지.
이 패.
자, 그러면 칠 차전은 어디서 어떻게 됐나요?
그래, 아, 칠 차전은 에, 교토, 교토에서 아주 강팀으로 소문난 해양고등학교라고 그 팀하고 붙었습니다. 붙었는데 그것도 역시 투수전이 돼가지고 상당히 박빙 게임이었었어요. 그래서 양팀 결국은 스코어를 못 내고 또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그래서 어, 일곱 번째 게임까지 이 승 이 패 삼 무가 아, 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적을 <laughs> 안고 마지막 동경으로 건너오게 됐죠. 근데 이제 동경에 와서 우리가 이기면 우리 고등학교, 한국 고등학교 야구가 일본을 이기는 거고, 우리가 만약에 패한다 그러면 일본 고등학교, 어, 야구에 패하는 거다라는 김일배 감독님의 간곡한 얘기도 있었고, 절대 겁먹지 말고 여태 해온 대로만 잘, 어, 진행을 하면 또 경기 운영을 하면, 어, 언제든지 이길 수 있다라는, 어, 말씀을 하셨고, 그때 당시에 일본 고등학교 동경, 어, 대표 고등학교는 삼백팔십육 개 대표에서 가을철 리그에 우승한 팀입니다. 에, 거기 피차가 뭐 요미우리 자이언츠로 계약된 선수도 있었던 그런 강팀입니다. 그런데 초반에 저희가 조금, 어, 삼, 사 회 전까지는 저 삼 대 영으로 좀 지고 가다가 중반 후반에 가서 저희가 아주 맹타를 후들러 가지고, 어, 팔 대 삼으로 우리가 결국 그 동경 삼백팔십육 개 팀 대표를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 부분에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그 운동장이 진궁구장인데 옛날에 에, 성인 야구 아시안게임에 가서, 어, 이십 대 빵으로 진 그 운동장입니다. 그래서 또 감회가 새로웠고, 또 한 가지는 그 운동장에서 진짜 백인천 선수의 그 진 면모를 보여 홈런을 날려가지고 아주 일본 어, 야구계를 놀라게 했던 그런 어, 일화도 있습니다. 그때 굉장히 칭찬도 많았고 뭐 그 후에 들은 얘기지만 와세다 대학 감독, 메이지 대학 감독 또 와서 우리 경기하는 걸 보고 자기 학교로 에, 백인천 선수를 스카우트 해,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렇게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특히 에, 그때 당시에 감독 선생이시던 김일배 선생님도 저희가 그날 경기를 마치고 저희들을 끌어안고 막 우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한테 엉켜서 울고 그랬던 어, 생각이 비록 몇십 년 전 얘기지만 잊혀지지 않아서 어, 지금 이, 이 대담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이 카메라 이 대담이 돌아가신 김일배 감독 선생님 영전에 바치고 싶은 생각이 지금 간절합니다.
네, 선배님께서 김일배 에, 감독 선생님을 생각하시니까 목이 메시는 것 같은데요. 우리 잠깐 쉬었다 할게요.
예, 예.
현재 여덟 번 경기를 통해서 동경에서 우승을 함으로써 아, 삼 승 아, 삼 무 이 패가 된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경기가 끝났네요.
예, 예.
예, 그러면 또 어, 생각나시는 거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십이월 십삼일 날 한국에 귀국을 하게 됐죠. 됐는데 한국 어, 야구협회에서도 많은 저 칭찬하고 격려들도 해주시고, 특히나 이제 그때 저희하고 동행했던 손희준 선생님이 에, 기록 겸 어, 저희 그, 어, 감독, 준 감독으로 참석하셨는데, 특히나 그분이 아주 경동에 대해서 상당한 칭찬을 해 주셨던 걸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또 한 가지 좀 곁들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 저희가 일본 방문으로 해서 어, 그때 당시에 백인천 선수가 일본으로 가게 된 동기가 거기서 부여된 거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이 예, 저절로 납니다. 그리고 이제 귀국해가지고 백인천 선수는 농협으로 가서 어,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 가서도 맹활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경 어, 장훈 선배 있는 도에이 후라이어스로 이제 입단하게 되는 그때죠. 그래서 음, 지금 여기 뒤에 선수들이 이제 시합을 하고 있는데 에, 이렇게 보니까 옛날 생각도 사실 상당히 나고 또 우리가 그때 당시에 에, 그렇게 영광을 누려왔던 만큼 이 선수들이 좀 잘 좀 길러가지고 키워서 경동도 옛날에 그 영광된 그런 어, 분위기로 갈 수 있도록 어, 어, 선수 전원이 좀 노력해 주시고 분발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조그마한 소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